저는 앞으로 비트코인이 강남 아파트처럼 평범한 서민들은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그런 자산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밀레니얼 책방입니다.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우리나라 겨울 날씨가 딱 사만사온 날씨잖아요. 추운 날에는 미세먼지가 없어서 좀 좋긴 한데 또 나가서 산책 가기에는 너무 춥고 좀 따뜻해지면 또 미세먼지가 많아서 못 나가고 이래저래 핑계 삼아 계속 집에서 머무는 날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도 집에서 뒹굴뒹굴하는 거를 참 좋아하는 집돌이지만 이제 코로나가 된 지 1년이 다 돼가니까 저도 좀 답답하긴 합니다. 이제 또 슬슬 봄이 찾아올 텐데요. 날씨가 따뜻해지고 벚꽃이 피면 그때는 다들 마스크를 벗고 마음껏 산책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다들 몸 건강하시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책 소개 전에 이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를 잠깐 드리려고 합니다. 요새 비트코인이 진짜 미치도록 오르고 있는데요. 지금 녹음하는 날 기준으로는 6천만 원이 좀 넘었네요. 아마 갖고 계신 분들은 갖고 있는 대로 너무 올라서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드실 수도 있고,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텐데요. 참고로 저는 지난 방송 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비트코인을 몇십 개나 갖고 있는 건 아니지만요. 혹시나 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은 책 소개 드리기 전에 간단히 암호화폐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견해니까요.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시고 투자는 본인이 잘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간단히 암호화폐를 정의하면 디지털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암호화폐 투자에 거부감이 있는 분들 중에서는 암호화폐, 이 화폐라는 말 때문에 투자를 꺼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기사 댓글을 보면 반대하시는 분들의 논리가 이렇게 변동성이 큰데 과연 비트코인이 화폐로서 적절하냐, 이건 투기다, 1년 만에 몇 배가 오르는데 이게 어떻게 화폐냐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암호화폐 투자하는 사람들 중에 비트코인이 미래의 달러가 된다, 원화가 된다, 대체한다, 이런 통화 기능을 대체할 거라고 믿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그런데 왜 투자하냐? 이건 현재 금융 시스템의 시대적 변화와 블록체인 기술을 먼저 설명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지금은 누구나 알다시피 현금의 가치가 떨어지는 시대입니다. 대신 주식, 부동산 같은 자산들은 다 오르죠. 이게 왜 그럴까요?
미국이 달러를 너무 많이 풀었기 때문이죠. 근데 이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 현상이 심해졌을 뿐이지 사실 그 전부터 계속 반복해온 현상이에요. 미국이 2차 대전에서 승리하고 전 세계 패권국이 되고 나서부터 1944년 브레튼 우즈 체제로 전 세계 기축통화가 달러가 되고 1971년 닉슨 대통령 때 금 가격이랑 고정되어 연동되던 달러가 그냥 금과 상관없이 신용화폐로만 기능하게 되죠. 즉 달러와 금의 금태환 체제가 끝나게 된 건데요. 그때부터 이미 달러는 실물 자산이랑 상관없이 그냥 찍어내면 풀리는 종잇돈이 된 거예요. 스타크래프트에서 Show me the money 치트키 쓸 수 있는 거랑 똑같죠. 미국이 지금까지도 세계 최강대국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아니, 돈 없으면 그냥 치트키 써서 돈 찍어내면 되는데 이런 나라를 어떻게 이깁니까? 그러니까 달러가 마구 풀려나기 시작한 80년대, 90년대부터 돈이 돈을 버는 금융소득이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버는 근로소득보다 많아지게 되는 거예요. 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화폐 가치는 계속 떨어지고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만 계속 자산이 커지는 거죠. 암호화폐가 등장한 배경 중 하나에는 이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것에 대한 반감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나는 똑같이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서 먹고 살려고 하는데 내 돈 가치는 계속 떨어지니까. 2008년 금융위기 때도 정작 잘못한 금융기업들은 다 나라에서 살려주고 평범하게 일하고 있는 사람들은 집 잃고 더 가난해졌잖아요. 여기에 대한 반발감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바로 블록체인 기술입니다. 제가 암호화폐에 투자하게 되는 건 사실 이 블록체인 때문인데요. 지금 여기서 다 설명하기에는 저도 전문 지식이 부족하지만 간단히 말하면 이런 겁니다. 예전에는 상대방과 거래를 할 때 중간에서 관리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부동산 거래하려면 부동산 중개인이 있어야 되고 어떤 사람한테 돈을 빌리려고 차용증 쓰면 변호사를 통해서 그 법적인 효력이 있도록 관리를 해줘야 되죠. 왜냐면 이해관계가 있는 상대방을 우리가 100% 믿을 수 없잖아요. 뭐 가족이나 친구 돈 빌려줬다가 떼이고 빚보증 서다가 망하고 그런 것 때문에 손해본 사람이 특히 우리나라에는 더 많았잖아요. 근데 블록체인 기술은 거래를 한 기록이 모든 사람들한테 똑같이 공유가 돼요. 즉 거래를 한 기록, 데이터가 블록에 담겨져서 체인, 즉 그 거래에 참여하거나 이해관계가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복사돼서 똑같이 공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그 거래에 대한 기록을 복사본으로 다 갖고 있는 거죠. 그럼 한 사람이 마음 먹고 사기치려고 해도 다른 사람들이 다 그 기록을 갖고 있으니까 혼자서는 마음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블록체인 기술이 보급되면 훨씬 다양하고 편리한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저 멀리 아프리카나 브라질에 살고 있는 사람과도 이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카톡 주고받듯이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확장되면 부동산, 주식, 기업 상장, 여행, 농산물 등등 엄청나게 다양한 거래가 폭발하겠죠. 그래서 저는 블록체인 기술과 현재의 인터넷 인프라가 합쳐지면 머지않아 디지털 화폐로 결제해서 브라질에 살고 있는 아마존 원주민이 재배한 아사이베리를 1대1로 직접 주문할 수 있는 날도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터넷에서 디지털 화폐 CBDC라고 검색하시면 진짜 수많은 뉴스들이 나올 텐데요. 미국, 중국을 비롯해서 우리나라도 이미 디지털 화폐 준비를 물밑 작업으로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종이 화폐는 조만간 사라질 겁니다. 정부 입장에서도 좋죠. 뭐하러 돈 아깝게 동전 만들고 종이돈 만들어요. 디지털로 만들면 비용이 안 들잖아요. 그리고 세금 걷기도 훨씬 쉽죠. 디지털 화폐는 다 데이터에 기록이 남으니까요. 누가 어디서 얼마를 썼는지 다 잡히니까 세금 걷기가 훨씬 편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가 키포인트예요. 사람들이 편리하다고 해서 과연 100% 투명한 돈만 쓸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성경에서 말하듯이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시대를 막론하고 성매매, 마약, 밀수, 짝퉁시장 등등 이런 어둠의 영역들은 절대 사라질 수가 없어요. 우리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면 범죄 조직들이 거래할 때 뭐로 거래해요? 현금 아니면 골드바로 하잖아요. 걔네들이 변호사 불러서 계약서 쓰고 서로 인감도장 찍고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인간은 어떤 영역이든지 프라이버시를 보장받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런 영역은 암호화폐로 거래할 거란 얘기죠. 이게 바로 미래의 디지털 달러, 디지털 원화가 나와도 암호화폐가 살아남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물건 살 때 금이나 다이아몬드로 하진 않아요. 한국은행에서 만든 10,000원짜리, 50,000원짜리 화폐로 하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금, 다이아몬드가 가치가 없습니까? 여러분 금이랑 다이아몬드 갖고 있는데 편의점에서 이걸로 물건 못 산다고 버리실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돌멩이 취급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금이랑 다이아몬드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디지털 화폐, 즉 캐시가 아니라 디지털 자산, 에셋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비트코인은 특히 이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사람이, 이 사람이 창시자인데요. 애당초 만들 때부터 채굴할 수 있는 양도 정해놨어요. 그러니까 이건 정말 금처럼 공급이 제한되어 있는 자산이라는 거죠. 애당초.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이 폭등하는 이유도 공급은 정해져 있는데 수요가 점점 늘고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변동성이 커서 무섭다고 하시는데 지금까지는 주로 개인들이 투자해온 시장이었어요. 근데 얼마 전에 뉴스 보셨잖아요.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 샀죠. 근데 앞으로 만약에 애플이나 아마존 같은 기업들이 비트코인으로 결제한다고 하면 더 폭등하겠죠. 거기에다가 월가의 큰손, 기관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저는 앞으로 비트코인이 강남 아파트처럼 평범한 서민들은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그런 자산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투자하고 있는 자산 중에서 주식보다는 암호화폐 수익률이 훨씬 더 좋고요. 앞으로 비중도 점차 늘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는 앞으로 가상세계가 또 하나의 현실 세계가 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주요 선진국들은 더 이상 인구가 잘 늘지 않거든요. 출산율도 점점 떨어지고 있고요. 그러면 앞으로 세금 걷기가 힘들잖아요. 실물 경제도 아무리 돈을 풀어도 잘 살아나지가 않아요. 또 인공지능이 이제 각 산업에 적용되기 시작하면 지금 사무직들이 받는 어떤 대우나 인건비도 지금보다 더 줄어들 거고요. 아마 몇 년 안에 무인 편의점, 무인 카페, 무인 치킨집, 무인 세탁소 더 많아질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기업들은 주로 돈 많은 선진국들에서 매출을 올려야 되는데 더 이상 산업이 성장하지 않으면 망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가상세계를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돈을 쓰도록 만드는 거예요. 이 점에서 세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50년대, 60년대 아버지 세대분들은 인스타그램이나 게임 같은 거 잘 안 하시잖아요. 나가서 골프 치시고 그냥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젊은 사람들이 막 인스타에 사진 보정해서 막 올리거나 게임 아이템에 돈 쓰는 거를 이해를 못 하세요. 그 자체를. 한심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저는 딱 이제 30대 중후반으로 어렸을 때는 아날로그, 대학생 때부터는 디지털 세대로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30, 40대 저랑 비슷한 나이대 분들은 양쪽 입장이 다 어느 정도 이해가 가요. 근데 앞으로는 이 디지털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돈을 쓰게 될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연세 있으신 분들도 지금은 다 스마트폰 하실 줄 알고 쇼핑도 하실 줄 알고 유튜브 구독도 하시잖아요. 제가 어제 금요일 저녁이었는데 아내랑 같이 이 매트릭스 영화를 오랜만에 다시 봤거든요. 이거 진짜 다시 봐도 소름이 돋더라고요. 20년 전 영화인데 어쩌면 이렇게 지금 상황에 딱 맞게 이런 통찰력을 갖고 영화를 만들었을까. 그러니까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진짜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많은 영역이 이런 식으로 디지털화되면 새로운 부가 창출되는 영역도 기존의 실물 경제, 굴뚝산업, 제조업 이런 쪽보다는 디지털 영역, 콘텐츠, 엔터테인먼트, IT 플랫폼 영역의 확률이 높습니다. 이 디지털 자산에 대한 개념이 아직 생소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앞으로 이런 무형 자산의 가치가 점점 더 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K-팝 산업이나 게임 산업 등도 좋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부동산, 주식 못지않게 암호화폐도 이 자산의 한 축으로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 관련 책들도 앞으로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 마치겠고요. 다음 책 주식의 시대, 투자의 자세 리뷰도 곧 업로드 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 지금까지 밀레니얼 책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